자, 드디어 드디어 미국의 에스이씨에서 어, 비트코인 관련된 이티에프를 네, 승인을 공식적으로 했습니다. 어, 지난주에 어, 이거 관련돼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었죠. 음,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과연 어, 승인할지 말지. 근데 내 생각에는 어, 승인될 것 같다. 아, 이렇게 예상했는데 어, 예상대로 승인이 드디어 났습니다. 물론 어제 조금 그 에스이씨의 그 X, 트위터 계정이 해킹을 당해서 어, 뭐 좀 그런 해프닝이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 오늘 오늘 미국 수요일이죠. 지금 수요일. 어, 미국 수요일 날 약속대로 네, 승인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내용을 좀 요약하자면은 세 군데에다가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네, 상장할 수 있어요. 어, 하나는 엔와이에스이 아르카라는 데가 있습니다. 아르카. 어. 자, 아르카가 뭐냐? 어, 이거는 준말로 저기 어떤 단어의 어, 준말인지 좀 여기다 좀 적어드릴게요. 어. 이거 뭐 모르셔도 돼요. 근데 알아두시면은 나쁠 거 없습니다. 예. 그래서 A R C H I P E L A G O Exchange. 이게 어떻게 읽느냐? 이거 읽는 방법은 Archipelago랍니다. Archi, Archipelago, Archipelago입니다. Archipelago Exchange, 뉴욕 뉴욕 Stock Exchange의 아르카입니다. 이게 달라요. 예. 뭐가 다르냐면은 어, 뉴욕 Stock Exchange는 주로 어, stocks, 어, 주식을 거래하고요. 여기는요, 주식도 거래하지만은 어, 여기서 이티에프도 거래되고 그 다음에 options 이런 게 여러 가지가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이 archipelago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은 여러 섬이 모여 있는 뭐 이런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주식 말고도 여러 가지 투자 상품이 몰려 있다라고 해서 New York Stock Exchange 아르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엔와이에스이 아르카에서 거래가 될 수 있고요. 상장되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나스닥, 그 다음에 어, 비지엑스 Exchange, 이 세 군데 이제 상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비지엑스는 뭐냐면은 이 DeFi, 그치? Decentralized Finance죠. DeFi, DeFi, 뭐 crypto, 여러 가지 crypto, 비트코인 말고도 여러 가지 뭐 이더도 있고 뭐 도지코인도 있고 요런 거 용으로 어 그 대여를 해주는 그 프로토콜이 있는 시장이에요. 예, 그래서 그, 그 시장은 그 이더 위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세 군데에다가 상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지금 몇 개 이티에프? 열한 개의 이티에프가 승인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디냐? 여기다가 정리해보죠. 음, Grayscale, Grayscale 있고, 그 다음에 ARK, ARK, 아크는 어, 이십일 Shares라고 합니다. 이름이. 아, 그 다음에 Bitwise. 뭐 찾아보면 나오겠죠, 인터넷에. 근데 우리 함, 함, 함께 같이 리뷰하는 것도 좋아요. 그쵸? 음. 그 다음에 Hashdex. 그 다음에 Franklin. Franklin이 있고요. 아, 이거 템포튼이거든요. 템포튼. 그 다음에 BlackRock. 자, BlackRock은 iShares라고 합니다. iShares. 그 다음에 VanEck. VanEck. 그 다음에 어, WisdomTree. WisdomTree가 있고, 그 다음에 Valkyrie가 있고, Valkyrie. 그 다음에 어, Invesco. Invesco. 그 다음에 Fidelity. 그래서 이렇게 열한 개 이티에프가 승인이 났습니다. 승인이 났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공식적으로 미국 에스이씨에서 승인이 되면서, 승인이 되면서, 음, 네 가지 중요한, 어, 사항이 생겼어요. 자, 첫 번째. 요거 지울까요? 예, 이거 보셨으면 뭐 지워도 되겠죠. 어차피 영상으로 남, 남, 뭐 남을 테니까. 음. 첫 번째는 뭐냐? 음. 이 에스이씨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승인으로 가상화폐에 대한 합법화 길이 열렸어요. 합법화. 네. 그래서 뭐의 합법화? 아, crypto. Crypto에는 합법화. 첫 번째 요거. 자, 두 번째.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대중화가 있습니다. Mainstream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mainstream, 대중화. 그래서 crypto의 대중화 길이 열렸다. Cryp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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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stream이라고 하죠. Mainstream. 이게 대중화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안정화가 있습니다. 아, crypto에 대한 안정화. 그럼 뭐 영어로 이거를 요약하자면은 뭐 safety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tability, stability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번째, 더 많은 기관들의 참여 유도. 그쵸? 왜냐면 기관들은 항상 리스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리스크가 큰 crypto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시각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에스이씨에서 이제 이거를 ETF 거래를 허용해 주니까 기관들의 참여도 이제 올라가게 되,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요한 어, 좀 상황이 좀 생겼고, 이게 전체적으로 crypto 시장에는 굉장히 어, 좋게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ETF 관련돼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우리가 이제 고르게 되면은 어, 하나 한 가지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그러니까 이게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고르기가 쉬운 게 음, 이티에프는 뭐가 있죠? 자, 이티에프는 뭐가 뭐가 있다? 운용사 fee가 있어요. fee. 그래서 그 운용사 fee가 최대한 제일 낮은 쪽으로 고르면 되겠죠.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기회가 되면은 기회가 되면은 제가 이제 뭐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 쪽은 거래를 안 했는데 예전 한 이 년 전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이 비트코인 ETF 같은 게 생기면은 저는 어, 투자할 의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 벌써 이 년이 지났어요. 어, 지났는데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에스이씨에서 승인을 받았고, 그래서 이제 이티에프가 내일부터 내일부터 어, 세계 거래 시장에서 거래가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제가 당장 사겠다는 건 아니고 어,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제 포트폴리오에 일부 아주 조금 음, 보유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자, 핵심은 맨 끝에 있죠, 영상에. 뭘까요? 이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니까 이제 그 비트코인 이외에 다른 가상화폐들이 꿈틀거리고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아마도 어, 제 채널뿐만 아니라 다른 뭐 유튜브 채널이나 다른 뭐 소셜 미디어에서도 이제는 이더다, 뭐 이제는 뭐다 하면서 어, 뭐 밀고자 하는 그런 crypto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비트코인 다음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준비해야 한다면서 막 이렇게 선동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질 겁니다. 근데 어, 제 생각을 공유 드릴게요. 그 이런 거죠. 음, 다른 crypto로 어, 확대될 가능성? 어, 있어요. 있음. 왜 그래요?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나왔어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게 나왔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뭐, 뭐, 뭐냐면은 이거예요. 에스이씨로부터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가이드가 생겼어요. 이게 핵심, 이게 실은 가장 핵심이에요. 음, 이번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거에 대한 가장 핵심이 이거예요. 음. 에, 미국 에스이씨로부터 crypto, 새로운 crypto를 승인을 받, 받을 수 있는 가이드가 생긴 거예요. 아, 비트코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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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승인을 받았으니 다른 crypto도 그런 과정을 거치면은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게 가이드가 생겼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은 항상 저는 조심해야 하는 부분을 꼭 말씀을 드려요. 그쵸? 어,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자, 다른 crypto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요. 있는데 문제는, 문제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기간입니다. 아, 기간. 그래서 언제, 언제 어떻게 승인될지 몰라요. 그게 일 년 후가 될지 오 년 후가 될지 십 년 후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어, 일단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만들어졌고 승인이 됐기 때문에 어, 다른 게 승인될 가능성은 높아졌어요. 그렇죠? 확대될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우리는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기간입니다. 기간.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인터넷에 많이 노출되어 계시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된 이티에프 통해서 다른 crypto도 엄청나게 이제는 뭐 미리 사둬야 한다 뭐 하면서 막 선동하는 그런 그 영상들이나 그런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럴 때 항상 기간에 대한 생각을 꼭 하시고 어, 그리고 오 년, 십 년, 십오 년 후에 뭐 승인 가능성이 있다면은 솔직히 어, 투자할 메리트는 없어 보여요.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꼭 어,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으로 그 에스이씨, 이 에스이씨 짱이, 짱, 짱이죠. 에스이씨 짱이 이 비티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을 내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거래에 대해서, 거래하는 거에 대해서는 승인을 하지만 이것이 비트코인을, 그쵸? 비트코인을, 비트코인 자체를 승인하거나 인정하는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대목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거래 자체는 허용을 하지만 미국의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가상화폐죠. 비트코인 자체를 승인하는 것도 아니고 인정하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게 매우 변동성이 큰 시장이다 보니까는 투자자들은 조심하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승인을 내줬는데 이게 굉장히 어, 의례적인 에스이씨의 입장이에요. 왜냐하면은 보통 뭘 승인하면 그냥 승인하고 끝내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승인을 내주면서 뭔가 뭔가 막 얘기를 했어. 그래서 어, 지금 이 비트코인 이 승인이 crypto market한테는 좋지만, 어, 좋지만 어, 우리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큰 위험을 감수하고 접근해야 한다. 이렇게 마무리 말을 네, 제가 여기 <laughs> 남겨놓을게요. 음, 그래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만 할게요.